안녕하십니까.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파헤쳐드리는 인제군 설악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유튜브 채널 알고파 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으로 알고파 부동산에서 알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인제군 인제읍 원대리에 자리한 매물입니다. 이번 매물에서 차량 이동 시 5분 거리에 내린천 래프팅 시작 지점 그리고 원대리 자작나무 숲이 있으며 한적한 시골 자연부락이 형성된 천정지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부지는 평탄화 작업을 완료하여 토목공사 비용은 따로 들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며 서울 및 수도권에서 매물까지 서울 양양고속도로 이용 시 2시간대 접근이 가능하며 동해안 바닷가와는 40분 내 위치해 있습니다. 인제군의 아름다운 풍경 그리고 관광명소 가까운 전원주택지 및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매물입니다.